아멘. 오늘 우리가 가장 감사해야 된 가장 큰 이유는 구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아무리 받는 자가 받기를 원해도 주는 자가 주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원이 필요한지도 몰랐습니다. 우리가 죄인인지조차도 깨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인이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 복음의 진리를 깨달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인데 우리가 밖에 나가서 전도해보고 친지들 또 가족들 전도해보면 복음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알게 됩니다. 믿는다는 것이 쉽지도 않고요. 당연하지도 않습니다. 전도하면서 아, 믿는 게 그렇게 힘들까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니, 그게 믿어지지 않으세요? 또 여쭤봅니다. 그게 잘 안 믿어지세요? 네, 잘 안 믿어져요. 네. 근데 그분들은 또 거꾸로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아니, 이게 믿어지세요? 네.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입니다. 기적입니다. 예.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여시고 우리가 믿기만 하면 되는데 그 믿음마저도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지으신 질서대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법칙이 있습니다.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유 인력의 법칙에 따라 공을 던지면 반드시 땅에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힘차게 점프하고 뛰어도 다시 날지 못하고 땅에 떨어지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나는 날 수 있다라고 생각해도 그거는 내 생각일 뿐입니다. 내가 아무리 난 날 수 있어, 난 날 수 있어 이렇게 믿어도 그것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높은 곳에서 나는 날 수 있어, I can fly, I can fly, I can touch the sky 노래 부르면서 뛰면 어떻게 될까요? 네, 당연히 땅에 떨어집니다. 그것이 만유 인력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의 법칙에 따라 이 세상은 돌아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런 법을 만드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예. 죄와 사망의 법에 따라 죄인인 인간은 누구나 다 죽게 돼 있습니다. 남녀노소 상관없이 다 죽음을 맞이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영혼의 죽음입니다. 두 번째 사망입니다. 지옥의 형벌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길이 딱 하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이요, 십자가의 희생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신데 우리를 대신해서 심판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로마서 8장 1절에서 선포하는 것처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더 이상 정죄함이 없는 것입니다. 더 이상 심판이 없습니다. 왜? 생명의 법이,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죽어도 두렵지 않습니다. 죽어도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죽어봤자 한 번밖에 죽지 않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사망은 피할 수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누구의 희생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누구의 사랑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 오늘 우리가 가장 감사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생명입니다. 생명이 있어야 그 다음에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입고 어디에 살고 이런 것을 정할 수가 있는 것이지, 생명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생명이 있어야 모든 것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천하를 얻고도 영혼을 잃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생명은 언제나 우리의 최우선 순위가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있으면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생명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성공하면 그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하나님 빠진 성공은 성공이 아닙니다. 실패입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식구들을 위한 가장 큰 소원은 구원입니다. 너무나 감사한 것은 양가 부모님, 제 아내, 제 자신, 아들, 딸 모두 구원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 무슨 일이 벌어지더라도 마음의 잔잔한 평화와 그런 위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이 벌어져도 어떤 어려움이 생겨도 우리의 구원은 상실하지 않는, 변하지 않는, 빼앗기지 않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세상이 다 지나가고 끝나면 우리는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식구들도 하나님 나라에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믿는 자들은 장례식 가면은 가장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경험해 보셨죠? 우리가 무슨 말로 위로하겠습니까? 어떻게 죽은 자를 다시 살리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영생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어떤 일을 겪더라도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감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느 인도 크리스천의 간증을 한번 들었는데 저에게는 충격이었습니다. 그는 한센병 환자였습니다. 문둥병이 환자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저 범사에 감사하라, 이 상황 속에서도 좋은 것을 찾아서 감사하라, 이 정도 수준의 감사가 아니라 나는 문둥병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감사했습니다. 아니 왜? 들어보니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문둥병은 인도에서 치료해서 돈을 많이 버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인도에서는 문둥병 전문 병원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돈이 안 되는 병원을 누가 짓겠습니까? 네, 선교사들. 선교사들이 인도에 와서 그런 병원을 세웠다라는 것이죠. 그 전에는 절망이었는데, 그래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 그 병원에 가게 되었고, 그 병원에서 복음을 듣게 되었고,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13억이 넘는 인도 사람 중에 내가 3억 3천이 넘는 힌두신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참 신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다 이게 문둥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문둥병이 아니었더라면 병원에 가지 않았을 것이고, 병원에 가지 않았다면 복음을 듣지 못했을 것이고, 복음을 듣지 못했다면 구원받지 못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나에게 문둥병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 사람은 무엇이 가장 소중한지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구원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이미 주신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식구들, 친지들, 지인들의 구원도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승리를 외치며 감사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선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저 내 기분이 좋은 것입니까? 그저 달고 맛있는 것입니까? 나를 잠시 동안 행복하게 해주는 것입니까? 어린아이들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아이스크림과 초콜릿만 먹어라 그러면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단 것만 먹으면 그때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충치가 생기고 이가 아프면 아, 결국 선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선한 것은 나의 느낌과 감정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잠시적인 행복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리 불편하고 아무리 괴로워도 선한 것은 선한 것입니다. 잠시 불행하다고 생각해도 선한 것은 선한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선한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내가 아프면 수술을 받아야 됩니다. 아무리 아파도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아프더라도 그 수술은 나를 고치고 나를 살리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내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내게 힘들고 믿음의 연단이 되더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요셉의 삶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에는 상처와 아픔이 가득했습니다. 배신의 연속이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배신을 당했습니다. 형들이 종으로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귀한 집 아들이 졸지에 애굽에서 노예가 되었지만 그래도 그 상황 속에서도 요셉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정말 자기 주인을 열심히 섬겼습니다. 그런데 그 주인에게 또 배신을 당합니다. 그래서 억울한 누명을 씌고 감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도 최선을 다합니다. 인정을 받습니다. 바로 왕을 섬겼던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그가 감옥에서 나가서 바로 왕을 섬기는 자리로 복귀하게 됩니다. 내가 당신 기억할게. 내가 당신 도와줄게. 아, 이제 내가 드디어 감옥을 벗어나는구나. 작은 소망이 생겼습니다. 1년, 2년, 3년 아무 소식이 없습니다. 사람이 화장실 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르다고 잊어버린 거예요. 또 배신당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39장에 보면은 이상한 기록이 있습니다. 요셉이 가장 힘들었을 때, 애굽에서 노예살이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노예 생활은 우리가 만사 형통할 때 생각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또 감옥에 갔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가 형통하였다고 합니다. 만사 형통 그러면 우리가 감옥살이를 떠오르지 않습니다.
만사 형통은 모든 것이 행복하고 고통이 없는 것이 아니라 형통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뜻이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느끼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선한 역사는 언제나 현재 진행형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노예로 만드시고 또 감옥에 보내시면서 선한 일 두 가지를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앞으로 요셉과 요셉의 가정과 애굽과 또 주변 국가들의 여러 사람들을 대흉년이라는 큰 재앙과 죽음에서 살리기 위해서 그 구원하실 계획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또 하나의 선한 일은 금수저 도련님으로 태어난 요셉, 마음은 착하지만 늘 아빠가 오냐오냐 하면서 아끼고 키웠기 때문에 버릇없이 자랐던 요셉이 사람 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 작업을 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의 구원, 그리고 요셉의 성화, 이 두 가지 선한 일을 하시는데, 아, 하나님께서 그래서 나를 애굽으로 보내셨고 그래서 내가 그런 생고생을 한 거구나. 이것을 깨닫는데 요셉은 한평생이 걸립니다. 한참 지나서 나중에 형들을 만나고 모든 것이 회복되었을 때 요셉은 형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50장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였나니. 요셉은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역사는 이미 진행 중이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역사는 언제나 진행 중입니다. 나의 느낌, 나의 감정, 나의 상황, 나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것은 주일학교 때부터 배우는 기본적인 진리입니다. God is good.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그러나 이 기본적이고 이 핵심적인 진리를 창세기 3장에 보면은 사단이 와서 흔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선한 하나님 맞아? 근데 왜 선악과를 못 따먹게 해? 하나님 선한 분 아니야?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힘든 상황을 당했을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게 됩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좋은 일뿐만 아니라 나쁜 일, 힘든 일까지도 다 사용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똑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심지어 힘든 일, 그리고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벌어지는 나쁜 일, 악한 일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셔서 우리를 거룩한 사람, 하나님께 온전히 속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로마서 8장 29절에서 30절은 하나님이 뜻하는 선은 우리의 안녕과 편안함이 아니라 다른 곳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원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죄 때문에 그 형상이 상실됐습니다. 훼손되었습니다. 변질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십니다. 그것이 성화인 것입니다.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미리 선택하시고 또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은 온 세상을 움직이십니다. 온 땅을 움직이시고 모든 상황을 만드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이 다이아몬드 같은 보석을 만들기 위해서 석탄 같은 것들을 다 깨십니다. 돌 같은 우리 마음을 부수시고 아파도 가지를 치시고 깎고 빚으셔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 공군 파일럿 한 명을 만드는데 얼만큼의 돈과 시간이 들어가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전투기 KF-16 조종사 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는 적어도 7년 8개월이 걸립니다. 그리고 109억 원을 투자해야 됩니다. 109억 원. 예. 20개월 동안 비행훈련 시켜야 됩니다. 7개월 동안 기종 전환 훈련 시켜야 됩니다. 18개월 동안 윙맨으로 조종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21개월 동안 비행 분대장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26개월 동안 비행 편대장 과정을 거쳐서 드디어 전투기 KF-16 조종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 사람의 비행기 조종사를 만들기 위해서도 이런 시간과 돈과 노력이 필요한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셔서 한 사람을 부르셔가지고 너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가 될 것이냐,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것이냐, 한 사람의 진짜 크리스천, 진정한 그리스도인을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선교사를 보내시고 그들의 아기들과 어린아이들이 풍토병 때문에 전염병 때문에 죽어서 양화진 선교사 묘지에 묻고, 때로는 아내를 묻고 때로는 남편을 묻고, 교회가 핍박을 받으면서 순교사들이 피를 흘리고 이 땅에 교회를 세워서 100여 년이 걸려서 복음이 여러분께까지 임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그리고 그 전에 이 땅에 온 선교사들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2000여 년 동안에 교회와 복음이 끊기지 않고 교회가 불타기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화형당하기도 하고 순교하고, 그러나 2000년 동안에 한 번도 복음의 줄이 끊어지지 않고 성경이 상실되지 않고 우리에게까지 내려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을 부르시기 위해 2000년 플러스를 투자한 것입니다. 돈이 아니라 많은 순교사의 피를 투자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내 삶이 조금 힘들더라고 고사과 밥그릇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겠습니까? 이 세상은 화살과 같이 지나갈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차, 10억짜리 차, 천년 만년 지나면 고물입니다. 쇳덩어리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우리 영혼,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받아서 하나님 나라에서 왕같이 다스릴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영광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됩니다. 잠시뿐인 행복을 누리려고 영혼이 지옥에 떨어지는 것보다 영원한 영광을 위해서 잠시 우리가 고난을 받더라도 그것은 잠시 빨리 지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구를 움직이시고 땅을 움직이셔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데, 그 선이라는 것은 우리의 입맛대로 해석하는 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아가게, 그 아들을 닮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 가족과 우리 교회와 우리 이웃과 우리나라와 민족과 그리고 열방으로 흘러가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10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동서남북 적에게 쌓여도 문제로 쌓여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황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핍박을 받는다고 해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넘어져도 망하지 않고 다쳐도 죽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왜 이렇게 힘든 일이 끊임없이 나한테 일어날까? 문제가 하나가 끝나면 또 그 다음 문제가 생기고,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임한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십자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도 있습니다. 생명의 역사도 있습니다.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도 있을 것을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저와 제 아내에게 가끔 이런 질문을 합니다. 아니, 한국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외국으로 이민 가려고, 미국으로 이민 가려고 발버둥 거리는데 어떻게 미국에서 30년 넘게 사신 분들이 역이민해서 한국으로 오셨습니까? 아니, 왜 그렇게 살기 좋은 얼바인 캘리포니아 남가주를 떠나서 오셨습니까? 여기서는 아이들한테 뭐 좋은 학교로 유학 보내려고 막 노력하는데 왜 따님을 최고의 예술 학교에서 빼서 한국에 데려와서 홈스쿨링 시키셨습니까? 어떻게 식구가 4명밖에 없는데 딸은 브루클린 뉴욕, 아들은 샌디에고 캘리포니아, 아빠는 천호동 서울, 엄마는 평택 경기도에서 일하고 충남 아산시에서 사는지 왜 4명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이상가족이 되었습니까? 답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기 위하여. 아멘. 그래서 오늘도 비록 아쉬움이 있더라도 속에서 뭔가 가족을 생각하고 상황을 생각했을 때 속에서 뭔가 부러진 것 같아도 외로워도 기쁨으로 주님께 순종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저보다 훨씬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 많으십니다. 제 고통, 제 어려움 꺼낼 것도 안 됩니다. 저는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네. 그러나 여러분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죽음 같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생명의 역사, 죽음이 있다면 부활도 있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은 4장 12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또 사도 바울은 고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고린도후서 4장 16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선하신 일을 행하심을 감사하길 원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축복입니다. 질그릇같이 보잘것없는 우리 인생의 복음은 무엇보다도 소중한 보배입니다. 두 번째, 이 구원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 가족, 우리 이웃, 우리 민족, 그리고 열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의 성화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냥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우리 껍데기는 늙습니다. 아무리 페이스 마스크하고 LG 프렐 뭐 이런 거 화장품 막 찍어 바르고 막 그래도 주름살 생기고 흰머리 생겨요. 예. 저도 이제 5학년이 넘으니까 50이 넘으니까 막 몸이 막 이제 막 조금씩 막 고장나고 삐그덕거리고 그냥 그래요. 껍데기는 낡아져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이 선한 일을 위해 온 지구를 움직이시고 하늘을 움직이시고 육해 공군 합력 작전을 펼쳐서 좋은 일, 나쁜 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 이 땅에 임하게 될 것이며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시면 그때 완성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예수님께서 완성시키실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 우리의 사랑하는 자들의 구원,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선을 이루실 것이고, 우리가 이 세 가지를 놓고 특별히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